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드 강사 김정숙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키위를 참 좋아하는데요. 키위의 알싸하고 새콤한 맛 있죠? 저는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렇듯 과일이 제각각 독특한 맛을 가진 것처럼 사람도 자기만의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상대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한 번, 두 번 만나다 보면 그 사람만의 가진 고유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국의 맛, 지옥의 향기라 불리는 두리안 혹시 드셔보셨나요? 저는 싱가포, 싱가포르에 갔을 때 어, 처음으로 이 과일을 접할 수 있었는데요. 근데 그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저희 어릴 때 왜 푸세식 화장실 풀 때 나는 냄새 있죠? 그게 나서 저는 도저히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번, 두 번 먹다 보면 자꾸 생각이 나고 그리고 자꾸 찾게 되는 그런 맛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사람을 표면적으로 만나면 두리안을 처음 대할 때처럼 사람들에게서 고약한 냄새가 나고 싫기만 합니다. 어우, 저 사람 왜 또 왔어? 어우, 싫어, 좀 가라고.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주변이 싫은 사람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근데 몇 번 더 만나면 그 사람의 성격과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승미가 급하네. 음, 보기보다 침착하네. 이렇게 서로를 알아갑니다. 조금 더 깊이 사귀면 그 사람의 마음을 만나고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의 주변에는 행복한 사람이 참 많아집니다. 여러분, 저희 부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첫 아이를 출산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오랜 진통 끝에 겨우 분만실로 옮겼지만 제 골반이 너무 좁아서 정말 아이가 잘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힘을 줘야, 줘야 했고 아이는 흡입기로 몇 번이고 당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밖에서 아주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아, 배째서! 배째라고요! 아니, 이게 뭔 소리지? 아니, 아버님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버님 지금 산모분이 잘하고 계세요. 제발 좀 진정하세요. 또 들리는 남자의 목소리는, 아니, 분만실에 들어간 지가 언젠데 배째라고! 아니, 제가 그 소리를 가만히 듣는데 아니, 저희 남편 목소리인 겁니다. 그때 저는 제가 아이를 낳는 고통보다 남편이 배째라 항의하며 소리치는 그것이 저를 너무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무식하고 거친 남편의 언행이 제 마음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제게 당신은 무식한 사람, 대화가 안 되는 사람, 그렇게 남편이 낙인이 찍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의 맛을 알기 전까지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판단하고 평가하게 됩니다. 제가 남편의 맛을 알기 전까지 저는 남편의 거친 말이나 거친 행동 때문에 오랫동안 마음을 닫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마인드 교육을 통해서 저는 남편의 맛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제가 출산할 때를 기억해 봤습니다. 정말 오랜 진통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가 너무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위험에 빠질까 그렇게 다급하게 제왕절개를 해달라고 소리쳤던 것입니다. 그렇게 제가 무사히 아이를 낳은 후 남편의 얼굴이 싱글벙글, 그리고 또 아까 소리친 게 너무 미안해서인지 과일을 잔뜩 사서 간호사실에 가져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남편 좀 거칠고 투박하지만 정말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 아닙니까? 네, 저는 정말 저희 남편만이 가진 맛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맛을 알고 남편을 마음으로 대하면서 저희 부부 정말 참 행복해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남편의 맛을 아내가 느끼고 아내의 맛을 남편이 느끼면 부부가 마음으로 하나가 됩니다. 그렇게 마음으로 하나가 될 때 마음 깊은 곳에서 평안함이 찾아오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가진 고유한 맛이 있습니다. 그 맛을 알면 그 사람이 좋아지고 보고 싶어집니다. 마음으로 만나 그 사람의 맛을 알면 주변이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고 행복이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